네, 안녕하세요. elecEZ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건 지금 보드선도 그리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표가 무엇이냐 하면은 제 지금 필기노트에 들어가 있는 표거든요. 제 필기노트는 이제 제 설명란에 걸어 드릴 테니까 거기 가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근데 이 필기노트에도 사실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은 전기기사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중요한 부분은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기출이 많이 있는 편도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상수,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제가 다루는 거는 진짜 오직 전기기사 필기에 제어공학의 보드선도 그리기에 대해서만 다루는 거기 때문에 이제 공무원 시험이나 공기업 시험까지 준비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먼저 알아야 될 거는 이 전달함수의 형태에 대해서 좀 익숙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문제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GS는 뭐 분의 뭐, 뭐 분의 뭐, 뭐, 뭐 분의 뭐, 뭐 분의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오는데 그거를 그대로 옮겨온 거예요. 이렇게 분모에 있을 수도 있고 분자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기출을 다 본 게 아니어가지고 모를 수도 있는데 분자에 들어가 있는 거는 그렇게까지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서 그래서 얘를 설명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조금 고민하다가 그래도 언젠가 신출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는 얘도 짚고 가자. 근데 다만 아까 보셨던 그냥 올라가는 거 그리고 내려가는 거 이거까지는 묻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공무원 시험이나 이런 데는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이 GS의 형태를 보시면요. 지금 1 플러스 뭐 1 플러스 뭐 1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좀 갖춰져 있는 형태를 보실 수 있는데 일단은 1차로 이게 제일 중요해요. GS를 이렇게 괄호 안에 있는 숫자들을 보시면은 이 상수항들을 무조건 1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걸 안 하면은 문제가 안 풀려요. 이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되냐. 지금 여기에 세모, 하트, 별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제 문제를 푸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는 개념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뭘 설명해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S 나누기 뭐, 뭐 S 나누기 뭐, S 나누기 뭐 이런 꼴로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
이제 보시면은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지금 이 분모에 있는 부분이 얘고요. 분자에 있는 부분이 얘예요. 근데 우리가 본 거는 사실 얘 꼴이 제일 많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어차피 둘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둘 다 지금 다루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알아야 될 거는 지금 이 S가 J 오메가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꺾였을 때 20데시벨씩 줄어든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이 n이 의미하는 거는 지금 여기에 n승이 돼 있다는 건데, 아직 기사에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얘가 20도가 아니라 40도로 줄어들 수도 있어요. 늘어나거나. 근데 그러면은 40이면은 얘가 지금 20 곱하기 2니까는 얘가 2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n의 숫자가 2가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이 정도만 아시면 되고 기사에서까지 나올지는 솔직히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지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한번 짚어보자면 이게 절점 주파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세모에서 꺾인다, 하트에서 꺾인다, 별에서 꺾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수항과 꺾이는 점만 알고 계시면 거의 되거든요. 이거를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문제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문제들이 다 지금 뭐 복원 문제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기출 문제 이런 데서 따온 건데, 요새 복원 문제가 좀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근데 복원 문제도 생각보다 보드선도 관련해가지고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진짜 어려워할 거 하나도 없어요. 아까 제가 말했던 상수항 1 그리고 꺾은 점이 어딘지만 파악을 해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 문제부터 바로 들어가 볼게요. 긴 말 안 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드선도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꺾은 점이 얘잖아요. 뭐 여기서 꺾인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꺾은 점이 어디냐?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오메가 축인데 오메가가 1일 때 그리고 오메가가 10일 때 꺾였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위에서 여기가 꺾인 점, 여기 꺾인 점이라고 했죠. 그리고 1 플러스 꺾인 점 분의 S라고 했잖아요. 이거를요, 그대의 분모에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대로 써볼게요. 1 플러스까지 했죠. 그리고 S분의 어디서 꺾였어요? 1에서 꺾였죠. 그러면 1분의 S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1 플러스 해줄게요. 그리고 S 나누기 뭐 해야 돼요? 꺾은 점 해야죠. 10분의 S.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분모가 완성이 됐어요. 분모는 얘로 끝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분자를 구해야 돼요. 근데 분자는 어떻게 구하냐? 지금 분자는 파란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분자는 얘예요. 이 부분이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이따 다루겠지만 얘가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여기 들어가는 값은요, 20 로그 K예요. 그러니까 K 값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K에 뭐가 들어가야지 얘가 0이 나오냐, 뭐 아니면 여기서 20이 나오냐, 이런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암튼 여기 세로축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점이 어디냐. 시작점 보시면 지금 이득이 0에서 출발했죠. 근데 20 로그 K가 0이 되려면 K가 뭐가 돼야 돼요? 로그 다들 하실 줄 알죠? 그러니까 간단히 다뤄보자면은 지금 20 로그 K가 0이고 그러면은 뭐 20으로 나눠주면은 0이에요. 근데 10의 0승이 K래요. 그러면 무조건 K는 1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다시 여기는 K가 지금 1이 들어가면 돼요. 끝이에요. 이게 GS예요. 그러면은 답지를 보시면은 지금 근데 보면은 뭐 10분의 S 이런 꼴이 없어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되냐? 그냥 간단해요. 뭐 분모랑 분자에다가 10씩 곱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럼 얘가 10 플러스 S가 되고요. 얘가 10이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 똑같은 거 찾을 수 있겠죠? 지금 보시면 1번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1번이 실제로 답이에요. 이런 식으로 뒤에 문제들도 쭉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문제인데요. 그 다음 보시면 이제 똑같이 할 거예요, 다. 이제 GS 형태를 적어줄 건데요. 보시면 지금 꺾은 점이 어디 어디 있어요? 1이랑 10에 있죠. 맞아요. 그냥 여기다 똑같이 또 1 플러스 해주는 거예요. 1 플러스 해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꺾은 점이 어디냐? 1이랑 10이니까 1에서 꺾였고 그리고 10에서 꺾였으니까 분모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끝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 있는 K에 들어가는 값이 무엇인지를 구해야 되잖아요. 이건 어디 보면 되냐? 아까 말했죠? 여기 시작점이 어디인지를 보시면 돼요. 시작점이 20이에요. 아까 문제 보시면 여긴 0이었거든요. 근데 여긴 20이에요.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가 뭐라고요? 20 로그 K라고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시작이 20이라고 했으니까는 20 로그 K가 20이 되려면 K는 몇이면 돼요?
10이죠. 왜냐하면은 얘가 지금 상용로그니까는 K가 10 들어가야 1 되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K가 10이란 걸 알 수 있어서 여기다가 10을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얘 끝이에요. 보시면 이거는 이제 또 문제에서 어떻게 찾냐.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10분의 S 이런 꼴이 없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 얘를 일반적인 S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분모랑 분자에다가 10을 곱해줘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10 플러스 S가 되고요. 얘는 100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여기에서 찾아보시면 지금 2번인 걸 알 수 있죠. 2번이랑 형태가 똑같죠. 그리고 실제로 2번이 답이에요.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다음 문제로 넘어왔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이 형태만 아시면 진짜 그냥 눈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뭐 쓸 거 없이 진짜 이 정도의 그런 어느 정도 팁만 알고 있으면 바로바로 풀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진짜 걱정하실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꺾은 점이 여기랑 여기예요. 그러니까 0.1이랑 1이죠. 그럼 아까 우리 GS 많이 적어봤잖아요. GS는 1 플러스 1 플러스 중요하다 했죠. 그 다음에 S의 분모에다가 꺾은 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긴 지금 0.1이 될 거고요. 여긴 반대로 지금 1이 있으니까 1이 되겠죠. 얘가 분모 끝이에요. 그럼 이제 분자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분자를 보시면은 지금 시작점이 어디예요? 20이죠. 아까도 말했지만 20 로그 K가 20 되려면 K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10이 돼야 된다고요. 그래서 아까 여기가 K 자리였으니까 여기에 K가 아니라, 아니 K는 맞는데 여기에 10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지금 말로 설명하는데 1분이 걸렸긴 했는데 이거 진짜 손으로 그냥 머릿속으로 풀면은 진짜 10초 컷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금 선지에 보면은 S의 분모에 0.1이 들어가 있는 애가 없어요. 근데 얘는 이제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 보시면은요. S분의 0.1이라는 건요, 10S예요. 왠지 아시겠어요? 우리 왜 이제 이거를 무슨 분수라고 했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D분의 C 분의 B분의 A 했을 때 가보면은 BC분의 AD가 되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0.1 대신에 1분의 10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봐봐요. 위에 분모는 지금 10분의 1이고 분자는 지금 1분의 S잖아요. 분자가 밑으로 가요. 1분의 10S가 되는 거예요. 그니까는 아까 다시 얘기해 보자면 0.1분의 S는 10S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사실 뭐 0.1을 곱해주고 뭐 다시 뭐 어떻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뭐 이것만 아시면은 얘가 아 10S구나.
란 걸 아시면은 끝나는 문제예요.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문제의 선지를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얘랑 똑같죠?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뭐 얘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저 보시면은 여기 수식 쓴 거 있어요? 하나도 없잖아요. 저도 이거 진짜 수식 쓰고 푸는 방법을 솔직히 몰라요. <laughs> 솔직히 이대로만 대학에서 수업을 들어왔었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왔기 때문에 이거를 좀 이제 어떻게 알려드릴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이 정도 푸셨으면은 어느 정도 감이 잡혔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위에서 보셨던 지금 우리는 사실상 보시면은 이 형태만 써왔어요. 얘가 지금 분모에만 괄호가 들어가 있는 형태인데 지금 얘를 안 봤거든요. 얘는 지금까지 기출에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기출을 다 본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얘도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얘도 똑같아요. 위쪽으로 올라가는 애거든요. 얘는 제가 인터넷에서 좀 뒤적뒤적 거려가지고 찾아와 봤는데 근데 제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말씀드려가지고 조금 죄송하긴 한데 우리가 그래프를 해석할 때 주의해야 될 거가 한 가지가 있어요. 지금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서 한번 꺾이고 그리고 쭉 가다가 여기서 한번 꺾였잖아요. 근데 여기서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제가 위에서 이렇게 쓴 거를 보면은 이 n승에 따라서 20n이 꺾인다고 돼 있는데 지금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그냥 그래프 자체로만 놓고 보면 얘는 지금 20만큼 줄어들었고요. 지금 얘는 여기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같은 이 단위 안에 40만큼 줄어들었어요. 근데 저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다 2승 안 해줬죠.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기준은 얘가 되면 안 돼요. 진행 방향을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직전에 진행 방향을 지금 0.1에 대해서 좀 보자면 지금 0.1로 오기 전에 이렇게 오고 있죠. 이렇게 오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져요. 이만큼이 지금 20에서 0 됐으니까는 마이너스 20인 건 알겠어요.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40이 아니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로만 보면은 40이지만 중요한 거는 그 직전의 진행 방향이요. 이렇게 직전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되니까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20인 거예요. 그래서 얘랑 얘랑 돼가지고 지금 40인 것처럼 보이는 거지 얘는 한 번씩밖에 안 떨어졌어요. 얘는 두 번 떨어진 건데 그래서 암튼 말씀을 드리자면 두 번 떨어졌다 하면은 여기에 2를 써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는 지금 우리는 지금 기출문제도 그렇지만 일단은 1승밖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점, 그런 걸 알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다룰 문제는 얘인데요. 보시면은 우리는 지금까지 문제들을 보시면 다 분모에만 S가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얘는 지금 분자에도 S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위쪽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런 식이 있었죠. 이거가 지금 위로 꺾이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 1 플러스 별표요. 얘가 들어가는 것 뿐인 거예요. 그래서 대충 이 그래프들을 보면은 이제 한 번 올라가고 그리고 한 번 내려가고, 맞죠? 여기서 이렇게 진행 방향을 보면은 지금 내려간 거죠. 그러니까 한 번 올라가고 한 번 내려가고, 뭐 얘도 마찬가지로 한 번 올라가고 한 번 내려가고, 얘는 반대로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라오고, 그러니까 다시 여기도 보시면은 진행 방향이 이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20데시벨만큼이. 반대로가 아니라 얘도 이제 얘랑 마찬가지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이런 형태인데, 지금 얘를 보시면은 우리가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얘가 10s 플러스 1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1 플러스 s분의 무슨 꼴로 바꿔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 별에 들어가는 숫자가 0.1인 거예요. 아까 우리 10s 계산했을 때 얘가 0.1이 되어야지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니까는 얘는 지금 꺾인 점이 0.1이랑 그리고 1분의 s 플러스 1. 지금 여기에는 지금 뭐 딱히 그런 주어진 숫자가 없어가지고 바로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1과 0.1에서 두 번 꺾였구나. 그러니까 한 번씩 두 번 꺾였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찾아볼게요. 이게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위쪽에서는 0.1에서 한 번 꺾였고 분모에서는 1에서 한 번 꺾였어요. 근데 분모에서는 우리가 지금 아래로 내려가는 20데시벨만큼에 대한 표현이라고 했잖아요. 분자는 뭐냐면요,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까 위에서 보셨다시피. 그니까는 0.1에서 올라가고 1에서 내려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거를 여기서 그대로 찾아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1번에 바로 나와 있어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보시면 0.1에서 올라갔죠. 그리고 1에서 다시 지금 진행 방향도를 보시면 내려갔죠. 그니까 얘가 답인 거예요. 딴 거 볼 거 없이. 네, 그 다음에 알아볼 거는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사실 이거는 우리가 객관식 문제이기 때문에 뭐 그릴 필요가 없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걸 한번 그려보면은 그래도 아, 이게 이래서 이렇구나라는 거를 조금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져온 문제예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이제 여기 세 가지 선지가 다 똑같은데 지금 이 4번에 있는 거를 데려온 거예요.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상수항이 1인지를 봐야 된다고 했죠. 지금 얘네를 보시면은 지금 얘가 10이고 10이고 이래가지고 얘네를 바로 해석해버리면 조금 큰일이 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꼭 1로 만들어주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정말 감사하게도 1로 만들어져 있죠. 그러면 된 거예요. 그러면은 K부터 해석을 해볼게요. 지금 얘 들어가는 숫자가 20 로그 K는 어떤 저거잖아요. 근데 이 어떤 거에 들어가는 숫자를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 얘가 K라고 했죠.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20 로그 1은 뭐예요? 0이죠. 로그 1은 0이니까 시작점은 여기인 거예요. 그러면 시작이 아, 0에서 시작하구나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꺾인 점이 어딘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꺾인 점은 S의 분모라고 했죠. 지금 여기서 보시면 얘는 1분의 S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얘는 지금 10S가 몇 분의 S인지를 어떻게 파악하냐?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 지금 이 번분수라고 했었나요? 이 형태를 보시면은 우리가 아까 여기서 0.1을 이렇게 바꿔준 거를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10을 밑으로 내려주면 돼요. 0.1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아, 시작점이 0이고 1이랑 0.1에서 두 번 아래로 20도씩 꺾이는구나 를 파악하시고 그리시면 되거든요. 아까 시작점이 제가 0이랬죠. 그리고 꺾이는 점이 1이랑 0.1 했어요. 그러면 이 점이랑 이 점에서 꺾이는 거예요. 한 번씩. 그러면 여기서 쭉 가다가 0.1에 만났죠. 지금 이렇게 쭉 가다가 0.1에 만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20도씩 꺾여가지고 내려가요. 그러면 1이랑 만났죠. 근데 여기서 1에서 한 번 더 꺾인대요. 근데 한 번 더 꺾이는 게 20도가 한 번 더 꺾여야 되니까 만약에 이제 40도 꺾이면 더 밑으로 가야 되고요. 20도니까는 이만큼인 거예요. 이해가 되실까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제가 이제 분자에다가 조금 특이한 거를 가져와 봐가지고 아, 올라가는 애도 있구나 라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이거는 그냥 이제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은 선지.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기출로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문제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얘를 갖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얘가 지금 상수항이라기보다는 여기 지금 시작점에 해당하는 애를 가져온 거고, 그리고 얘네가 각각 어디서 꺾였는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 로그 K에다가 이 K라는 숫자를 집어 넣어가지고 시작점이 어디냐를 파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꺾인 점이 1이랑 0.1이니까 여기서 한 번씩 꺾였구나. 근데 만약에 여기에 보시면 뭐 여기에 2승 이렇게다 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40도 꺾이는 거고요. 근데 일단은 기사 수준에서는 마이너스 40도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1이니까 20도씩 꺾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영상을 처음 만들어 보는 거기도 하고 조금 이제 카페에서 하다 보니까는 사운드가 매끄럽지 못해서 조금 좀 소음이 들린다는 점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뭐 이 정도면은 여러분도 충분히 눈으로 그냥 푸실 수 있겠죠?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말씀을 부탁드리고, 그리고 네, 아시죠? 좋아요와 <laughs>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